파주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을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이 개통 일 년을 맞았습니다. 이 노선이 지나는 고양시 구간에선 이용객이 팔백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킨텍스역과 대곡역을 중심으로 이동 패턴에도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GTX-A가 고양시에 개통한 지 일 년. 관내 두 개 역인 킨텍스역과 대곡역의 누적 이용객은 지난해 시월 기준 팔백십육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개통 초기 하루 평균 만 육천 명에서 이만 팔천 명으로 칠십오 퍼센트가량 증가한 겁니다. 두 역의 특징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킨텍스역은 국제전시장 같은 인근 대규모 시설 운영이 이용 패턴에 직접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고양종합운동장의 대형 공연이나 킨텍스 전시장에서 주요 행사가 열리는 날이면 킨텍스역에는 하루 최대 사만 팔천 명까지 인원이 몰렸습니다. 대곡역의 경우 개통 초기 하루 오천 명에서 이만 명 수준으로 이용객이 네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 서해선, 교외선까지 모두 다섯 개 노선이 교차하는 만큼 환승 수요가 집중되는 수도권 서북부 교통 거점으로 역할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GTX-A 개통으로 이동 시간이 대폭 줄었다는 점에서 시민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킨텍스역에서 서울역까지 십육 분, 대곡역에서는 십일 분이면 도착할 정도로 서울 접근성 체감 효과가 컸기 때문입니다. 고양시는 GTX-A를 중심축으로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연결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광역교통망 확충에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